저번 시간에 했던 거 이어서 하자. 오늘은 58페이지 두 원의 위치관계. 보자. 두 원의 위치관계는 밖에 있으면서 안 만나는 경우, 그거를 외접, 그리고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 그 다음에 요걸 내접, 그 다음에 이렇게 안에 있으면서 안 만나는 경우, 다섯 가지가 있어. 알겠지? 이때는 중심 사이의 거리 distance가 R, R prime 두 개 더한 거보다 크겠네. 외접은 distance가 같겠지, 그지? 중요하고. 그 다음 내접은 어떻게 돼? 중심 잘 봐봐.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R이잖아, 그지? 요 길이가 R prime이고, 다시 요 길이가 R이고 요 길이가 R prime이거든? 뺀 게 distance가 되는 거야. 중요하고, 외접하고 내접 중요해. 여기서 외접은 중심 사이의 거리가 더한 거랑 같은 거고, 내접은 여기가 distance R prime, 요 전체가 R 뺀 거랑 같은 거라. 그럼 얘는 얘하고 얘 중간이니까 distance가 뺀 거보다는 크고 더한 거보다는 작겠지. 이해가지? 당연히 요 distance가 두 개 더한 거보다는 짧잖아. 얘가 R이고 R prime. 알겠어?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보자. distance가 R 플러스 R prime보다 작은 건 당연하고, 그 다음에 얘가 삼각형이 나오려면 얘랑 얘랑 더한 게 D랑 R prime이랑 더한 게 R보단 커야 되잖아. 그리고 넘어가면 R 마이너스 R prime보다 D가 크다. 이렇게 된다. 이해가지? 그 다음 안에 있으면서 안 만날 때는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R이거든? 알겠지? 여기서 여기까지가 distance고 요만큼이 R prime이거든? 다시 이만큼이 R, distance R prime, D 플러스 R prime이 R보다 작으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외울 때는 이거 두 개만 외워. 알았어? 그래서 얘는 distance가 더한 거보다 작고 뺀 거보다 크다. 그 다음에 이때는 여기서 반대. 요거는 그림 그려보면 쉬우니까 외워야 돼.
그래서 58페이지 1번 박스는 했고, 그 다음에 2번 박스 지워도 되지? 자, 얘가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그 다음에 얘가, 그럼 이 점과 이 점을 지나는 원은 제일 조그만 건 이렇게 될 거고, 엄청나게 많겠지, 그지? 이쪽으로도 있을 거고. 그 수많은 원들은 이렇게 쓰면 돼. 직선하고 마찬가지로 얘는 여기다 0을 대입하면 얘는 표현이 되잖아. 근데 얘는 표현이 불가능한 거야. 요렇게 쓰면 얘 하나 불가능한 거야. 알겠지? 요 원은 표현이 불가능하다. 그 또 하나는 만약에 m이 마이너스 1이면 어떻게 돼? M이 마이너스 1이면 얘네가 지워지면서 직선이 나오잖아. 그때는 요 점과 요 점을 지나는 직선. 얘를 공통현이라고 해. M이 마이너스 1이면 공통현의 방정식이 나오게 돼. 이해갔지? 59페이지에 보기 1번하고 보기 2번은 풀어봐. 보자, 18-7번. 지울게 이거. 보자, 18-7번. 원의 외접하고 이 직선에 접하는 원 중에서 중심 X축에 있는 건 여기에도 하나 있을 거고 여기에도 하나 있겠. 이렇게 두 개 나오겠네. 이해가지? 그럼 얘는 요 중심을 뭐라고 놓을까? 중심이 X축 위에 있다. 얘를 x-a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 중심이 a, 0이고 반지름 r이라고 놓은 거야. 그럼 일단 얘랑 외접하니까 얘 중심이 0, 0. 0, 0에서 여기까지 거리는 절대값 a겠다, 그지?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니까. 중심 사이의 거리가 뭐랑 같아야 돼? 반지름의 합. 반지름은 항상 양수니까 식 하나 나왔고, 그 다음에 a, 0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 r하고 같아야 되잖아. 이 직선이 A, 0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는 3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분의 3a 0 빼기 19, 얘가 r이랑 같다. 넘어가면 절대값 3a 마이너스 19가 5r이랑 같다. 이해가지? 여기 연립하면은 나오겠네. A하고 R이. 알겠니? 풀어보자 이거는. 그럼 여기에서 여기다 5배 해주면 어떻게 돼? R을 소거하기 위해서 여기다 5배 해주면 5 절대값 A가 5R 플러스 5네. 그럼 5 절대값 A가 절대값 3A 마이너스 19 플러스 5 나오네. 그럼 A가 3분의 19보다 크거나 같을 때 0에서 해보면 되겠지? 계산해봐. 그다음 8번 보자. 지운다. 두 원의 교점을 지나고 x 플러스 y는 4에 접한다. 8번. 두 원의 교점을 지나니까 m x제곱 플러스 y제곱 빼기 4 플러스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4y 플러스 4는 0. 무슨 말인지 알겠지? 여기 얘하고 얘의 교점을 지나고 그 다음에 x 플러스 y는 4에 접한대. 알겠어? 그러면 얘를 정리하면 이 원의 중심하고 반지름이 나올 거 아니야. M에 대해서. 그럼 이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 라고 놓으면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정리해보자. 정리하면 m 플러스 1의 x제곱 더하기 m 플러스 1의 y제곱 마이너스 4x 이렇게 되네. 양변을 m 플러스 1로 나누면 이렇게 되네. 그러면 x 마이너스 m 플러스 1의 1분의 2의 제곱 더하기 그러면 m 플러스 1분의 2의 제곱. 여기 좌변에 m 플러스 1분의 2의 제곱이 생기니까 우변에도 생겨야 될 거 아니야. 두 개야. 그 다음 얘 넘어가면 m 플러스 1분의 4가 되겠네. 이해가지?
자, 중심이 뭐가 되는 거야? 중심이 n 플러스 1분의 2, 콤마 n 플러스 1분의 2가 되고, 반지름은 루트 n 플러스 1분의 2의 제곱 곱하기 빼기 n 플러스 1분의 4. 이해가지? 그럼 여기에서 여기까지 거리는 뭐가 돼? 요 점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루트 2분의 절대값 n 플러스 1분의 2 더하기 n 플러스 1분의 2 빼기 4. 얘가 반지름과 같으면 되겠네. 이해가지? 치환해도 되겠다. n 플러스 1분의 2를 k로 치환하면 이 식은 루트 2k제곱 마이너스 2k가 루트 2분의 절대값 2k 빼기 4. 이쪽으로 넘겨서 제곱해주면 k값 나오고 n값 나오겠네. 간단하지? 계산 문제. 뒤로 넘어가. 지워도 돼? 18-9번 읽어봐. 원하고 얘는 중심하고 반지름이 나와 있고 얘는 중심 안 나오고 반지름만 나오네. PQ 길이가 최대가 된대. 교점이 PQ인데 PQ 길이가 최대다. 얘는 어떻게 하냐면 얘는 반지름이 3이고 얘 반지름 2잖아. 그러면 얘가 이 원이 이렇게 있을 때 얘 반지름이 지금 2거든? 얘가 얘하고 어떻게 만나면 되겠어? 딱 지름을 그은 다음에 요렇게 만날 때 PQ가 최대가 되겠지. 이해 갑니까? 그렇겠지? 근데 요게 이렇게 되는 문제가 있고 안 되는 문제가 있거든? 안 되는 문제는 다음에 다시 설명해 줄게. 다시 봐. 얘 반지름이 지금 2인데 요 길이가 2인데 얘 반지름이 더 길잖아. 이 원과 이 원이 요렇게 해서 요렇게 만나면 PQ의 길이가 4로 최대가 될 거 아니야. 그 말은 뭐야? PQ가 공통현이지. 공통현이 이 원의 중심 3,2를 지나면 되는 거야. 알겠지? 공통현의 방정식은 어떻게 구해? 이 식에서 이 식을 빼면 될 거 아니야. 계산해보자. 얘가 x제곱 마이너스 6x. 밑에 거는 그러면은 위에서 밑에 빼자. 위에서 밑에 빼면 지워지고 지워지고 2k 마이너스 6에 x 다음에 마이너스 4y 했고 했고 플러스 18 마이너스 k제곱이 0이네. 얘가 3,2를 지나. 대입해주면 k값 두 개 나와. 알 거지? 풀어봐. 그 다음에 지운다. 18-10번 자체 문제. 자체 방정식은 어떻게 하라고 했어? 조건을 만족하는 점을 x, y라고 놓고 x하고 y의 관계식 구하면 끝. 근데 10번은 a가 10, 0이고 원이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봐. 얘가 있고 p가 이 위로 움직이고 우리가 궁극적으로 구하고자 하는 건 AP를 내분하는 점 Q잖아. 선생님이 자체 방정식에서 점이 두 개 나오면 뭐라고 했어? 이 P를 궁극적으로 구하고자 하는 건 아니잖아. 그럼 P는 A, B라고 놓고 AP를 1대2로 내분하는 Q를 X, Y라고 놓는 거라고 했어. 자체 방정식에서 점이 두 개 나오면 무조건 이렇게 하면 돼. 궁극적으로 구하고자 하는 건 X, Y. 그렇지 않은 건 A, B. 얘가 뭐가 되는 거야? 1대2로 내분하니까 3분의 A 더하기 20, 3분의 B가 되겠네. 얘가 X가 되고 얘가 Y가 되는 거지. 근데 얘가 여기를 지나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4A 마이너스 6B 플러스 4는 그럼 얘가 X랑 같으니까 A가 3X 빼기 20, B가 3Y. 얘를 여기다 대입하면 끝나. 간단하지? 개념을 이거는 기본 정석 할 때도 나왔었어. 뒤로 넘어간다. 보자. 11번 별표. 지울게. 다음 같은 두 직선 mx-y 플러스 2m-2는 0. 얘는 m으로 묶으면 어떻게 돼? 항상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를 지나겠지. m의 값에 관계없이. 얘는 항상 6,4를 지나겠지. 얘 기울기가 뭐야? 얘 기울기가 m이고 얘 기울기는 얘 넘긴 다음에 m으로 나누면 마이너스 n분의 1이라서 수직이야. 둘이 수직인 건 그냥 보고 알아야 돼. 알겠어? 요렇게 돼 있으면 아, 수직이구나 알아야 돼. 일단 수직이고 이건 지울게. 어떻게 된다는 거냐면 얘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를 지나고 얘는 6,4를 지나고 한 칸 2야. 수직이야. 이 직선과 얘를 지나는 이 직선과 얘를 지나는 이 직선이 수직이라고. 이게 항상 수직이면 뭐였지? 얘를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이 되잖아. 요렇게. 알겠습니까? 이 점을 지나는 이 직선과 이 점을 지나는 이 직선이 수직이면, 항상 수직이면 얘를 지름으로 하는 원이 되는데, 문제는 뭐냐? 얘가 y는 m, x 플러스 2 플러스 2잖아. 얘가 표현 못하는 직선이 뭐야? 얘는 y축에 평행한 얘를 표현하지 못하잖아. 얘는 표현이 안 돼. 그러니까 이 점은 빠져야 되는 거야. 이 점. 이것까진 몰라도 돼, 아직. 알겠지? 그냥 아, 얘를 지름으로 하는 원이다 정도까지만 찾아도 훌륭해. 아직은. 알았지? 그 다음에 정확히 하면 얘는 y축에 평행한 이 직선을 표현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점은 빼야 돼. 그래서 답에 마이너스 2,4는 제외라고 돼 있잖아. 거기까지는 아직 몰라도 돼. 알겠지? 이거 2학년 내년 정도에 요거 실력정석 카 심화하면 그때 또 설명해 줄게. 내 말 알겠지? 그래서 이 원까지만 찾아도 돼. 그러면 얘하고 얘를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을 찾을 수 있잖아. 얘랑 얘랑 중점. 얘가 원의 중심이고 뭐 반지름 나올 테니까 그 정도만 찾아도 돼. 알겠지? 그 다음 2번은 m이 1보다 작거나 같을 때를 구하여라. 그러면 얘 기울기가 m이잖아? 그래 안 그래? m이 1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기울기가 1일 때가 언제겠어? 기울기 1일 때 찾을 수 있겠지, 요때. 알겠어? 그 다음에 1보다 작으면 이쪽으로 내려가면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되는 거라고, 여기는. 요렇게 해서 여기는 되는 거라고. 여기는 되는 거지, 요렇게. 이렇게.
어디까지? 여기까지 되겠네. 다시 봐. 기울기 1이지. 1에서 1, 0.9, 0.8, 0.7, 0.6, 0.5, 0.4 이렇게 하다가 0까지 갔지? 0까지 갔 다음에 마이너스로 가잖아. 마이너스로 요렇게. 요렇게 가서 마이너스로 간다고. 여기까지. 여기는 안 돼. 근데 여기로 가 봐. 직선에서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면 기울기가 커지는 거야. 여기가 1이었지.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무한대까지 가잖아. 그 다음에 딱 쓰는 건 표현 못하고 좀 더 넘어가면 마이너스 무한대. 요렇게. 1보다 작거나 같다고 했으니까 여기서부터 요렇게 시계 방향으로 내려가는 거야. 시계 방향으로 가서 0까지 갔다가 마이너스 0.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가는 거야. 그래서 요만큼만 표현되는 겁니다. 이해가지? 범위까지 신경 쓰지 마라. 알았지? 조금 아까 요점 제외된다는 거랑 알겠지? 요건 한번 알아둬. 요건 알아둬. 직선에서 많이 설명했잖아. 0에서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해서 무한대까지 갔다가 딱 쓰는 거 표현 못하고 마이너스 무한대. 그 다음 다시 커진다고. 내 말 알겠습니까? 다시 0부터 쭉 커져 무한대까지. 딱 쓰는 거 표현 못하고 마이너스 무한대까지 된 다음에 다시 커지는 거야. 방금 설명한 거 중요해. 직선에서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갈 때 커진다. 그 다음에 12번. 지울게 이거. 12번은 개념 원리하고 기본 정석에서는 그냥 계산으로 푸는 건 알려줬으니까 이제 아폴로니우스의 원으로 설명해줄게. 거기 밑에 거기 모범 답안 1에 거기 노트에 있어. 그 노트 별표에. 알았지? 그 노트 별표에 두 정점 AB가 있다. P가 AP 대 BP를 2대1로 만족하면서 움직인다. 그럼 뭐라고 했어? 여기 A하고 B가 있을 때 AP 대 BP가 2대1이면 AB를 2대1로 내분하는 점과 똑같이 얘랑 똑같이 하자. 2대1로 내분하는 점과 2대1로 외분하는 점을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이라고 했어. 답은 그렇게 쓰면 돼. AB를 2대1로 내분하는 점과 2대1로 외분하는 점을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이다. PAB는 최대 몇 도인가? P가 2 위에 있거든? 그럼 PAB가 최대가 되려면 P가 여기 있으면 돼. 여기 접할 때 얘가 중심이.
그럼 어떻게 돼? 요 한 칸을 뭐 K라고 할까? 여기 2K, KK, 1대 2대 루트 3일 테니까 30도. 거의 다 30도 나와. 숙제는 68쪽까지 다 풀어. 토요일까지.